여러분 안녕하세요. 링링이파워입니다. 자, 오늘은 임용고시가 얼마 남지 않아서 임용고시 때 챙겨야 될 준비물을 간단하게 생각해서 적어봤는데요. 대부분 선생님들께서도 다 알고 계실 것 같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라는 의미로 제가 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컬러 수험표를 챙겨주셔야 되는데요. 다른 시험과 달리 수험표를 출력하실 때 반드시 컬러로 출력을 하셔야 합니다. 컬러로 출력되고 이제 그 컬러로 나온 사진 옆에 자신의 신분증을 같이 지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분증이라고 하면 주민등록증 또는 자동차 운전면허증 그리고 여권 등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책상 위에 오른쪽에 이제 수험 번호가 붙어 있는 것이랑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나중에 감독관님 들어오시면 본인이 맞는지 확인 절차가 있는 뒤에 시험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험장에 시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있다고 해도 그 시계에만 의존해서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시계가 맞다는 보장이 없고 알람하고 그 시계랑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직접 시계를 구매를 하셔서 아날로그 시계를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전자시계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뭔가 아날로그가 아닌 그런 전자로 되어 있는 그런 것들도 소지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시침과 분침이 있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계를 구매하셔서 혹은 가지고 계신 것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틈틈이 이렇게 손목에 차셔서 확인하시면서 시간 안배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꼭 필수로 가져가셔야 되는 건데 담요를 가져가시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시험장 온도가 그래도 대체로 따뜻하게 유지가 되는데, 제가 세 번의 시험을 봤잖아요. 첫 번째 시험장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추웠어요. 제가 창가 자리였기도 하지만 좀 많이 추워가지고 힘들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도 이제 오늘같이 눈이 많이 내렸는데요. 그래서 좀 많이 추웠어요. 다행히 그때는 이제 세 번의 시험을 보다 보니까 노하우가 조금 생겨서 핫팩을 준비해 갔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담요로 이렇게 무릎도 잘 덮어주었고요. 자, 담요 같은 경우에는 시험 시간 도중에 이제 압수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핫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손을 이제 녹여야 글이 잘 써지기 때문에 손으로 이렇게 만지는 핫팩 많이 챙겨 가세요. 그래서 이거는 시험 시간에도 쓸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주머니 속에 약간 이렇게 손을 좀 녹였다가 다시 꺼냈다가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발바닥 전용 핫팩이에요. 그래서 다이소 가시면 조그만하게 이렇게 말발굽처럼 생긴 요런 핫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 1,000원, 2,000원이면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내화 앞부분에 붙여 놓으시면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일단 추우면 손끝하고 발끝이 가장 먼저 차가워지죠. 그래서 이 핫팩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드는 핫팩 이 두 가지 챙겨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방석을 가져가면 좋아요. 방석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의자 차갑고 좀 여성분들은 좀 차가우면 또 배가 아플 수 있죠. 그래서 방석 가지고 가셔서 따뜻하게 시험 보시면 좋고요. 만약에 압수를 하게 된다면 나중에 끝나고 돌려받으시면 되니까 사용 가능한 방석인지 여쭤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제대로 <laughs> 옷을 갖추어 입고 갔는데 이제 시험 횟수를 거듭하다 보니까 점점 그 시험에 대한 간절함이 너무 커져서 나중에는 수면 바지를 입고 갔었어요. 그래서 융털 기모 레깅스 이런 거 있죠. 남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패딩 바지 이런 거 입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융털 기모 레깅스를 <laughs> 신은 다음에 이제 기모에 또 이렇게 털이 난 그런 레깅스가 있거든요. 그거 신은 다음에 수면 바지를 또 챙겨갔어요. 그래서 시험장 도착해서 수면 바지를 입고 거기에 수면 양말까지 신었거든요. 그럼 수면 양말 신으면 신발이 이렇게 뭔가 발 부피가 커져서 안 맞게 되죠. 그래서 저는 그때도 삼디다스, 우리 흔히 문방구에서 많이 사는 그 삼디다스 슬리퍼를 신고 시험을 봤습니다. 어차피 1차 시험 때 저희 면접 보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편안하게 최대한 내가 평소 도서관 다녔을 때 그 옷차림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시험장 온도에 대비해서 좀 여러 겹 껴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패딩 조끼라든지 아니면 경량 패딩 입으시고 추우면 그 위에 또 두꺼운 롱 패딩 입으시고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쌓아서 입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가 시험장에 가게 되면 저희가 점심시간이 따로 없어요. 근데 점심 이후에 끝나게 되죠. 그래서 간식을 챙겨 가셔야 되는데 이 간식을 제가 몇 가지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간식 같은 경우에는 초수 때는 제가 죽을 싸갔었거든요. 저는 밥을 안 먹으면 힘이 안 나는 스타일이라서 이제 요렇게 나오는 양반죽 이런 거 가지고 갔었는데 죽이 생각보다 되게 날이 추워서 많이 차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죽은 솔직히 조금 개인적으로 비추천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 죽이 약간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서 화장실 가고 싶어질 수도 있으니까 죽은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자, 그럼 뭐가 좋았냐면 초콜릿도 어느 정도 당 충전을 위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씹는 그런 걸로 스트레스 푸는 경향이 좀 있어서 젤리를 가져갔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그 지렁이 젤리랑 그리고 제가 복숭아 맛 젤리 좋아해서 이렇게 마이구미 복숭아 맛 이런 거 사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가 차라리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초콜릿을 너무 많이 가져가면 또 초콜릿 먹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시험장 가면 초콜릿만 먹고 싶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짭조름한 그런 거 올리브영 같은 데서 뭐 육포 파는데 요새 되게 맛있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이어트용으로 닭가슴살 육포 이런 거 나온 거긴 하지만 그런 거 약간 질겅질겅 씹으면서 공부하셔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시험장에는 좀 너무 부담되는 그런 음식보다는 약간 초콜릿이나 아니면 뭐 사탕 좋아하시면 사탕, 그리고 좀 짭조름한 맛을 위해서 올리브영에서 파는 그런 육포 같은 거 저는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젤리! 젤리가 제일 스트레스 푸는 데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시험이고 급박한 상황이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스트레스는 무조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긴장 완화 측면에서도 젤리는 좀 강추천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좋아하는 간식 있으시면 그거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간식 얘기하는 김에 임용고시 당일날 이제 식사에 대해서 잠깐 짧게 얘기를 드릴게요. 식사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일단 소량만 드시면서 저희가 시험이 끝나고 간식 먹고 시험이 끝나고 간식 먹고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나눠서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그거를 이제 이 영상 보는 오늘 이 시점부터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임용고시 패턴으로 계속 모의고사를 다시 돌린다든지 아니면 기출문제를 풀어보세요. 그래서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장 최근 연도 기출 풀어보시고 기출 해석 같은 거 많이 나와 있죠. 기출 해석 보시고 기출 해석 혹시 어디서 보는지 모르시는 선생님들 잠깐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강사 선생님 홈페이지나 이런 데 들어가면 과년도 기출 해석 강의가 나와 있어요. 그건 무료로 볼 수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보시면서 실제 임용고시 시험과 똑같이 9시부터 이렇게 해서 차례대로 시험을 한번 자체적으로 보시거나 아니면 스터디원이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약간 얘기가 샜네요. 삼각김밥이나 아니면 편의점에서 파는 샌드위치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삼각김밥도 너무 매운맛 말고 약간 좀 덜 자극적인 맛을 드시거나 아니면 그 샌드위치 중에서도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이돌한테 인기가 <laughs> 많은 그 특정 브랜드 샌드위치 있죠. 그게 좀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깨끗한 음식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초수 때 김밥을 사갔는데 김밥이 조금 상한 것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상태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장에서 뭔가 부글부글한 느낌이 나서 좀 불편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음식점 음식도 좋지만 모험을 하고 싶지 않으시면 편의점 음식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혹시 뭐 어머니나 부모님과 같이 살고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집밥 먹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패턴을 이제 시험 패턴으로 맞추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간식하니까 또 얘기가 나온 건데 커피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짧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커피 안 드신 선생님들은 이게 앞으로 가기 눌러주시고요. 커피 저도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커피를 먹으면 화장실 가고 싶을 것 같고 또 커피 안 먹으면 졸릴 것 같고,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커피 아예 안 먹는다, 임용고시 전부터는 먹지 않겠다라고 하시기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커피 그냥 평소 먹던 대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교육학 문제 풀면서 커피를 마셨던 습관이 있거든요. 근데 시험 시간에 커피를 먹을 수가 없으니까 아침에 조금 일찍 도착하셔서 미리 자리 방석이나 이런 거 다 세팅해 놓으시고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좀 릴렉스 하시면서 좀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 임하시면 크게 그렇게 무리 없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모의고사 연습을 꽤 하는 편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쉬는 시간까지 충분히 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커피 좀 불안하시면 조금 소량만 드시더라도 그 향을 좀 즐기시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릴게요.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는 좀 그랬어요. 그리고 서브 노트 이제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 저 초수 때 가장 실수했었던 게 뭐냐면 이만한 두꺼운 기본서를 가지고 <laughs> 갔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져가면 포스트잇으로 난 체크해놨고 난 서브 노트 없고 단거나 했으니까 이걸로 가져가서 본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너무 긴장돼서 실제 시험장에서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유해드린 그런 final sub 형식으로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선생님만의 서브 노트가 있다면 그 서브 노트에서 또 중요한 것만 이렇게 체크를 해서 시험장에서 내가 못 외운 걸 볼 수 있는 그런 서브 노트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final sub 급하게 이제 시험 전까지 만들어서 가지고 갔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교육학 쪽이나 아니면 전공 쪽이나 같이 합치셔도 되고 따로 분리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교육학을 이경범 선생님 걸 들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끝장 특강이라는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강의에 나오는 그 교재만을 가지고 갔었고요. 그리고 이제 전공은 제가 직접 만든 final sub만 딱 들고 간 다음에 거기서 특히 더 안 외워지는 것 그걸 별표 쳐놓고 시험 전에 봤어요. 그리고 여기서 모두 다 아시는 팁일 것 같긴 하지만 그 서브 노트 볼 때 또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A형 때 그 문제가 안 나온 게 있어요. 서예가 나와야 되는데 서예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 시간에 3교시 때 서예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서예를 보라고 항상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을 듣고 따라서 했었는데 그 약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입형 쓸 때 제가 그 상상력 그 문제가 계속 안 외워졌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final sub에 나오는 거 붙잡고 외웠었는데 그게 1번 문제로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못 외운다고 해서 틀리는 건 아니니까 지금부터 외우시면 충분히 시험 당일날 쓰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하셨을 때 다 뭔가 자동화돼서 가셨나요? 이렇게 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시험 직전에 외워서 저도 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준비물 말씀드리자면 이제 컴퓨터용 사인펜 가져가셔야 돼요. 수험번호 마킹 하셔야죠. 그리고 흑색펜, 평소에 쓰시던 흑색펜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트스트림이랑 스라리랑 썼었는데 이 시국, 이 시국 막 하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작년에 시험을 봤기 때문에 말씀드리자면 제트스트림도 두 가지, 스라리도 두 가지 가져갔었는데요. 0.5랑 그리고 0.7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교육학은 0.7로 해서 빨리빨리 이렇게 0.7이 왠지 좀 부드러운 것 같아서 0.7로 빨리빨리 작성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스라리는 좀 더 매끄럽게 쭉쭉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스라리는 주로 0.5를 제가 좋아하긴 했는데 0.5 이걸 이용해서 전공을 좀 꼼꼼히 쓰고, 저희 틀리면 두 줄 긋고 그 위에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줄 그을 때 좀 얇은 펜으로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어서 0.5 스라리로 시험을 봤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형광펜을 가지고 갔었는데요. 형광펜으로 좀 어려운 것 같은 거를 이제 거기 모의고사 볼 때 제가 키워드를 형광펜으로 줄을 체크를 했었어요. 근데 형광펜이 규정이 딱히 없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형광펜 같은 거 이렇게 가져가셔서 시험 볼 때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너무 긴장돼서 형광펜을 사용하지 못했었는데 형광펜 같은 걸로 키워드를 이렇게 쭉 밑줄 긋고 그 부분에서 좀 집중해서 보신다면 조금 더 고득점 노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준비물은 여기까지고요. 말을 하다 보니 좀 장황하게 길어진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이 들면서 더 초조해지고 긴장이 되실 텐데, 그래도 지금까지 해온 그 시간을 <laughs> 믿으시고 반드시 합격을 하셔서, 올해 꼭 합격을 하셔서 내년에 교단에서 같이 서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힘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아무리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아도 어쨌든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시험 문제를 내고 사람이 시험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마인드 컨트롤 끝까지 잘 하셔서 꼭 고득점 받으셔서 2차를 수월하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지금 오늘 좀 평소보다 긴장이 돼서 말을 잘 못하고 있긴 한데요. 어쨌든 선생님들 모두 저한테 합격 기운을 팍팍 받아가셔서 꼭 1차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실기 준비 관련된 영상으로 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궁금하시면 시험 끝나고 한번 봐주시고요. 패턴을 다 그 시험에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실기 시험장에 만약 6시 반에 출발을 해야 한다라고 하면은 6시 반에 집에서 나오셔서 근처 도서관이라든지 아니면 평소 공부하시는 자리에 앉으셔서 그 미리 연습을 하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미리 연습을 하다 보면 조금 더 뇌가 잘 깨어지게 되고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시간표대로 하니까 딱 그 시간 되니까 졸려지고 아침에 눈도 잘 떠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